고 신해철 집도의 징역 일 년 실형 확정 과실치사 유죄. 가수고 고 신해철의 수술을 집도한 K 원장에게 실형이 확정됐다. 십일일 오전 열 시 대법원 삼 부 주심 김재형 대법관 은 이후 법정에서 업무상 과실치사 등의 혐의로 기소된 전 S병원장 K씨에 대한 상고심에 대해 상고를 기각하고 징역 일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. K 원장은 지난 이천십사 년 고 신해철을 상대로 위장관 유착박리술을 시행하면서 소장, 심낭에 천공을 입게 해 복막염 및 패혈증을 유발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. K 원장으로부터 치료를 받은 고 신해철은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십칠일 S병원에서 장협착증 수술을 받은 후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다 병실에서 심정지로 쓰러져 결국 응급수술에도 의식을 회복하지 못해 저산소, 허혈성 뇌손상으로 세상을 떠났다. 이후 사건을 넘겨받은 서울동부지법 형사십일 부 부장판사 하현국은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 심 선고에서 K 원장의 혐의에 대해 금고형 십 개월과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. 이에 검찰은 일 심 판결에 항소장을 제출하고 이 심에서 K 원장의 과실치사 혐의와 의료법 위반, 비밀누설 혐의 등을 추궁했다. 이 심 재판부는 일 심과 달리 피고인의 업무상 과실로 인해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렀다며 징역 일 년의 실형을 선고했다.